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칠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다음 주 화요일 새벽 더블유더블유디씨로 불리는 애플 개발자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매년 열리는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애플이 최신 오에스와 기술, 제품 등을 공개하는 자리여서 애플 이용자들은 물론 테크 관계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유력한 제품은 엠원엑스 프로세서와 맥북 프로입니다. 지난해 애플은 엠원 프로세서를 처음 공개해 현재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맥 미니 모델에 적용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올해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새로운 엠원 프로세서를 장착한 맥북 프로 출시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신형 맥북 프로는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물론 개선된 엠원 업그레이드형 프로세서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에스디카드 슬롯, 자석식 맥세이프 전원 케이블 등 보다 다양한 확장 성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 역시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 두 제품으로 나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아이오에스 십오 등 다양한 운영체제와 소프트웨어, 건강앱, 아이폰 추적 기능 등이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의 브이알 헤드셋에 대한 정보도 일부 공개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사 올그라운드가 아이티 직군 종사자들이 모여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익명 플랫폼 아이티그라운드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아이티그라운드는 정보 보안, 전산, 운영, 개발 분야의 실무자들이 익명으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불특정 다수가 기업 정보를 공유하던 기존 폐쇄형 에스엔에스와는 달리 업무 노하우와 관련된 제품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서비스는 지난 사월 일일 베타 버전으로 출시돼 두 달 만에 이용자가 사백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용자는 현재 직장 명함 인증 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조영훈 올그라운드 대표는 시범 운영을 했던 두 달 동안 관련 업종 시장 동향부터 업무 노하우, 소프트웨어 사용 후기 등 다양한 정보가 교류됐다고 밝혔습니다. 조 대표는 앞으로 업무 미팅을 위한 화상과 음성 통화 기능, 일정 관리, 그리고 공유를 위한 캘린더 기능 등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샤오미가 단 팔 분 만에 스마트폰을 완충할 수 있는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폰 아레나 등 외신은 샤오미가 하이퍼차지라는 새로운 충전 시스템을 공개했다고 전했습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일, 애플 아이폰 십이 프로 등 최신 스마트폰의 경우 최대 이십오 와트 급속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배터리 백 퍼센트를 완충하는데 육십에서 칠십 분가량 시간이 소요됩니다. 반면 하이퍼차지는 이백 와트급 초급속 충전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일반적인 충전보다 칠에서 팔 배 이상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샤오미는 테스트 시연에서 사천 밀리암페어 용량 배터리를 지닌 샤오미 미 일레븐 스마트폰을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데 단 삼 분, 백 퍼센트까지 완충하는 데는 칠 분 오십칠 초밖에 걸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이퍼차지 무선 충전의 경우 백이십 와트까지 출력 지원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으로도 백 퍼센트 완충하는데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샤오미 측은 하이퍼차지 기술이 개발 완료 단계이며 차기 제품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에 대해 정보보호 공시를 추진합니다. 과기부는 정보통신 서비스 이용자의 안전한 인터넷 이용과 기업의 정보보호 분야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정보보호산업법 개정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 따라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은 반드시 정보보호를 공시해야 하며 이를 위반하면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정보보호 공시제도는 기업의 정보보호 투자, 인력, 인증 현황 등을 스스로 공개하는 제도입니다. 의무 대상은 아니지만 자율적으로 공시제도에 참여하는 소규모 기업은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 수수료 감면 혜택이 제공됩니다. 세부적인 의무 대상 기준은 하반기 대통령령으로 만들어질 방침이며 산학연 전문가와 이해관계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거칠 예정입니다.
카르다노 플랫폼의 공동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이 암호화폐의 미래에 대해 다시 한번 긍정론을 펼쳤습니다. 결국 전통 금융 시스템을 대체할 것이라는 게 그의 견해입니다. 가상자산 매체 크립토 글로브에 따르면 찰스 호스킨슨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삼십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최근 암호화폐 시장과 생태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는 암호화폐 산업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할 것으로 믿는다면서 각종 과잉과 부패, 족벌주의에 대한 해독제가 바로 암호화폐라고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이 아직 초기 산업 수준인 만큼 여러 가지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있겠지만 결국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아울러 전통금융 시스템은 한계에 부딪혔으며 이를 스스로 타개할 동력을 잃어버렸다며 암호화폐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열쇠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 은행이 이룩해온 많은 것들보다 앞으로 십 년 동안 암호화폐가 주도할 변화가 더 클 것이라는 점 또한 강조했습니다. 향후 암호화폐 전망에 대해서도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중심의 암호화폐 시장이 차츰 변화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훌륭한 프로젝트이긴 하지만 모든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제, 즉 전월세 신고제가 유월 일일 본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임대차 시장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임차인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임대차 계약 당사자가 임대기간, 임대료 등의 계약 내용을 신고하는 제도입니다. 신고 대상은 유월 일일부터 체결되는 신규 갱신 임대차 계약입니다. 유월 일일 이전에 이루어진 계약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광역시와 세종시, 도의 시 지역에서 보증금 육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 삼십만 원을 넘는 주택의 임대차 계약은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계약 당사자 인적사항, 주택 유형, 주소 등 임대 목적물의 정보, 임대료, 계약기간 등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해야 합니다. 이는 임대차 계약서의 주요 작성 항목과 같습니다. 신고 대상자인 임대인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소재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온라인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은 계도 기간으로 이 기간에는 신고 의무를 위반해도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로써 지난해 도입된 전월세 계약 갱신 청구권제와 전월세 상한제를 포함한 임대차 삼 법이 모두 시행되게 됐습니다.
민앤지의 실시간 통합 시승 플랫폼 티오르가 시승 고객을 대상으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티오르는 앱에서 시승 예약을 신청하고 실제 시승까지 마친 고객들을 대상으로 포드, 링컨 등 브랜드의 프리미엄 우산을 선물합니다. 행사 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간 진행합니다. 브랜드나 차종과 관계없이 티오르 앱에서 신청이 가능한 수입차 열일곱 개 브랜드와 엔카 제휴를 통해 제공되는 중고차 시승을 완료한 모든 고객에게 제공됩니다. 현재 티오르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폭스바겐, 링컨, 포드, 재규어, 랜드로버, 지프, 렉서스 등 열일곱 개 수입차 브랜드와 제휴해 서울에서 제주까지 전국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시승 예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엔카와 제휴를 통해 중고차 시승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인디언, 베넬리 등 모터사이클 브랜드의 시승 신청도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국제선 운항을 대부분 중단했던 국내 항공사들이 올해 여름 괌과 사이판 등 관광지부터 운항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제주항공은 오는 팔 일 인천과 사이판 노선을 운행합니다. 추후 일정은 시장 상황을 고려해 확정할 방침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은 다음 달 사이판 노선을 운항할 계획입니다. 티웨이 항공과 에어서울은 인천 괌 노선 운항 허가를 국토교통부에 신청했습니다. 제주항공도 팔월 괌 노선 운항을 검토 중이며 조만간 신청할 예정입니다. 대한항공은 십일월 운항하는 인천 괌 노선 항공권 판매를 시작했고 진에어는 현재 주 일 회 괌 노선을 운항 중입니다. 괌 사이판에서 한국으로 오는 현지인 수가 적어서 방역 당국의 부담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도 이런 상황을 고려해 해당 노선 운항 허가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괌과 사이판 정부는 화이자, 모더나, 얀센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격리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백신 미접종자는 격리 후 코로나십구 검사를 시행해 음성인 경우에만 격리가 해제됩니다. 백신 접종을 끝낸 사람이 해외를 다녀온 경우 자가격리를 면제해주면서 여름 성수기부터 해외여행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오월 말까지 백신 일 차 접종률은 전체 인구의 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